안녕하세요. 진수 최입니다. 여전히 펜트하우스 객실 안인데요. 이제 호텔은 호캉스라고 해서 좀 편히 쉬어야 되는 공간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누워서 촬영을 해보고요. 아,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제 요즘엔 이제 최신식 설비가 갖춰진 곳에서는 이런 장치가 있을 텐데요. 커튼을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. 네, 이렇게 자동으로 커튼을 칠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상 진수 최였습니다. 이곳은 호텔 더 디자이너스 프리미어 건대 펜트하우스 객실 안입니다. 감사합니다.